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10월 6일 목요일 오후 5시 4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건데, 무료 정보방이기 때문에 입장 비용 절대로 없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401-5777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면서 매일 10% 내외 수익을 목표로 단타코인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나간 종목들을 보시면 정보방에서 분할 매수 가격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최대한 유리한 가격에서 진입 도와드리고 있고, 올려드리는 영상마다 추천 일자, 추천 종목, 그리고 매수 가격까지 공개를 하고 있으니 종목 뿌리고 나 몰라라 하는 그런 채널 아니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오전에 나간 아르고도 정확하게 목표가 10% 달성해준 모습이고, 그로스톨코인 18%, 폴리곤 10% 등등 이번 달 시작부터 수익을 뽑아드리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현물로 이렇게 수익 뽑아내면서 무료로 종목 관리까지 해드리는 곳 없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 주시고, 저희 정보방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나 보여드리자면 비트코인 시황을 올려드리면서 매수 구간, 저항 구간 다 표시를 해드리면서 각종 경제 지표와 기사들을 참고해서 현금 비중을 높여야 할 때와 공격적으로 매매할 때를 잡아드리고 있고, 매수하신 종목 수익 구간에 오면 체크하시라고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매수 매도 사인만 잘 따라와 주시면 이렇게 매일 챙겨 가실 수 있고, 복리로 생각해 보시면 100만원으로 시작하셨어도 매일 5% 10% 꾸준하게 챙겨가신 분들은 4, 50만원은 챙겨가기 때문에 이런 기회 놓치시지 말고 빠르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위믹스 보실 텐데 최근 호재거리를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위믹스 달러를 위한 디오스 프로토콜 최초 공개, 10월 20일 위믹스 3.0 mainnet 론칭, 그리고 블록체인 인프라 기업과 파트너십 체결, 마지막으로 오늘 골드클럽 onboarding 계약 체결, 이렇게 계속해서 기사를 내고 있는데 차트상으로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 모습이고, 아마도 mainnet 론칭 시점에서 강력한 슈팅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5월 2,400원 라인에서 약 150%의 급등을 보여주면서 위에 물려있는 매물들을 받아준 모습이고, 비슷한 거래량이 한 번 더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 4,000원에서 전고점 6,000원 라인까지는 반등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도 이날과 이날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같은 바닥 가격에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낮춰 두셔야 다음 반등에 오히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마냥 기다리는 게 능사는 아니다 말씀을 드리며, 위믹스 신규 진입이나 2차 매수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7401-5777로 문자 1 남겨주시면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매도 사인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기회 놓치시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20.3K 부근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인데 삼각수렴 구간에서 상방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이번 주 남은 일정을 보시면 각종 지수 발표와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을 주의하셔야 하고, 이런 걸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자고 일어나면 마이너스 5% 10% 이렇게 찍혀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저희가 안내를 드릴 거고, 저랑 둘이서 매매한다는 생각으로 연말까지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